플래닛 피트니스라고 이 미국의 가장 저가 그 헬스장 체인인데요. 저것도 <laughs> 여기 온 김에 한번 구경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가보자. 아이고. 이게 가장 저렴한 저가 체인입니다. 어, 핑크핑크하네. 어. 그럼 촬영 허가 먼저 받고 한번 이 플래닛 피트니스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고 괜찮은데요? 얼핏 보기엔. 금액이 나오죠. 블랙카드라는 게 있나봐요. 클래식 십 불. 얘는 연간 회원비가 사십구 불, monthly fee 십 불, 이십오 불. 완전 싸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되어 있긴 있습니다. 네. 아, 진짜 저렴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다니던 미드타운 같은 경우에는 annual fee가 이백오십 불. 네. 그리고 monthly fee가, 네, monthly fee가 이백오십 불이었고요. Annual fee가 오백 불인가 그랬어요. 여러분, 다른 시설들은 지금 회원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촬영이 불가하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 그런 건데 이렇게 화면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뭐 향기도 제가 고를 수 있고요. 예, 요거 조금 신박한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체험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heating, heartbeat도 채점이 가능하고 팬도 켤 수 있어요. 팬. 예, 팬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이제 명상 뭐 이런 콘텐츠들도 있고, 예, 어, 향이 괜찮은데? <laughs> Motivation, inspiration, 뭐 change your mind 이렇게 강의를 볼 수 있네요.
How to improve your opinion of someone.
예.
There's no question that our opinion of someone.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예, 영상 컨텐츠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Self-care routine and mindfulness is a really important part of a healthy you beat stress, reduce anxiety, and boost your mood.
누워서, 예, 누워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In today's video, I'm going to share twenty self-care ideas.
Exploring 하는 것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이제 해상도가 좀 좋진 않은데 뭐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예, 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제가 지금 플래닛 피트니스 보니까 시설이 생각보다 좋아요. 예, 라커룸도 있고 뭐 샤워 시설도 잘 돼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아까 보셨듯이 그 블랙 회원이 있고 클래식 회원이 있어요. 근데 클래식은 십 불, 이거는 이십오 불, 블랙은. 근데 블랙 회원은 친구를 무제한 데려올 수 있대요. <laughs> 같이 운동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지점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가볼게요. 예, 좀 신박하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 안내서를 받았고요. 시설은 괜찮아요. 시설은 괜찮고, 뿅뿅뿅. 시설은 생각보다 괜찮다. 뭐 국내 <laughs> 한국의 헬스장과 비교하면은 너무 좋은 편이고요. 예, 제가 뭐 헬창은 아니라서 예, 뭐 잘 모르겠지만 꽤 모든 운동기구들이 다 있고, 예, 저도 그래도 트레이닝을 일 년 반, 일 년 넘게 받았으니까 예, 대충은 알거든요. 근데 뭐 장비들이 너무 좋아요. 장비도 너무 좋고, 뭐 심지어 태닝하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뭐 테라피? 그 햇빛 테라피 하는 것도 있습니다. 머신이 있고요. 예, 그것도 굉장히 많아요. 햇빛 테라피랑 이 태닝 머신만 해도 한 일곱, 여덟 개 되는 것 같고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저 가격이면은 여러분 이십오 불이에요. 전 지점을 다 이용할 수 있는 게 이십오 불. 예, 진짜 미쳤다. 미국은 이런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 이런 특히 시설 비즈니스는 미국을 따라올 만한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차이를 한번 요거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보시면은 딱 분류가 되는데 클래식 회원이랑 블랙 회원이 있고요. 예, 클래식 회원은 그냥 기본적인 것들만 할 수 있어요. 시-, 시설 이용하는 거, 예, 홈 짐만 무제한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게스트를 데려오는 건 블랙부터 가능합니다. 그리고 virtual fitness training 뭐 이런 것들 뭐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나 봐요. 예, worldwide any Planet Fitness black card부터, 아니, 블랙 회원부터 되고요. 마사지 체어, 뭐 저런 태닝, 뭐 그리고 select drink, 어, 오십 퍼센트 할인, 어, 이런 것도 되네요. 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피트니 플레이, 피트니 핏, 아, 플래닛 피트니스. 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게 언제까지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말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 가격으로 이런 규모의 헬스장을 운영할 수 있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저도 마-, 같은 고민입니다. 예, 근데 얘네들이 다 낙전 수입으로 되잖아요. 이렇게 등록하고 오지 않아요. 그 annual fee라는 게 있습니다. 사십구 불, 오십 불이죠. 예, 일 년에 한 번씩 오십 불. 그래도 너무 저렴해. <laughs> 말도 안 되는 비용이죠, 진짜. 아무튼 그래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기저기 구경 다니고 있는데, 예, 이따 시간이 되면은 차량 엔진오일 <laughs> 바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를 갈까 하다가, 예, 그냥 이 지나다가 이 웬디스가 있어가지고 한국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저도 여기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 맛이 별로 없어서 안 갔는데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로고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웬디스 로고는 진짜 말괄량이 삐삐 <laughs> 같은 느낌의 로고가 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예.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laughs> 예, 좀 저렴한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배가 고프진 않는데 이렇게 광고하는 거 위주로 하는 건가? 영업을? 아, 하는구나. Yeah, wait a minute. Uh, is there any recommend most popular one?
Um, well, it depends if you're thinking like chicken or burger.
음. Uh, chicken, please.
Chicken, I like the number four, the classic.
Uh, okay, then.
Simple.
Yeah, I would like to have this one then.
Okay.
Okay. 그리고 소다는 이렇게 소다 machine이 저쪽에 있어요. 네, 코카콜라 소다 machine. 그래서 여기다 놓고, 예, 여기서 내가 마시고 싶은 거를 고르면 됩니다. 뭘 먹을까? 스프라이트 먹겠습니다. <laughs> 되게 뻑뻑하네. 네, 스프라이트인데 종류가 굉장히 많죠? Grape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Grape. 예, 됐고 이거 누르면 <laughs> 역시 미국 스타일이다. 오, 맛있겠다. 예, 오, 너무 시원해 보이죠? 좀 더. <laughs> 무한 리필. 너무 좋아. 예, 컵이 있다. 컵이랑 빨대 챙겨갈게요. 주문이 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귀엽지 않나요? 그러면 요게 이제 음료까지 해가지고 십삼 점 팔, 한 만 팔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치킨버거로 시켰습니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킨버거. 예, 상추 하나에 피클 두 줌에 토마토도 들어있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웬디스 치킨버거 클래식 보면 Welcome to real, Welcome to fresh, Welcome to Wendy's Greece. 이 동네가 그리스거든요. 저분이 창업자신가? 네. Quality is our recipe. 네, 천구백육십구 년, 저보다 열 살이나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We love adoption 해가지고, 네, 저는 여기 포드 에이에스 센터에 왔고요. 여기는 뭐 사실 dealershop이기도 합니다. 차들을 팔기도 하고요. 지금 보면은 재밌는 게 여기에 있는 차들이 대부분 새 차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새 차를 마치 중고차처럼 깔아놓고 팝니다. 신기하게. <laughs> 아, 사실 저는 노란색 브롱코를 사려고 그랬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요걸 샀었거든요. 여기다 대야 되겠습니다. 네, 엔진 오일을 교체했습니다. 필터도 가려고 했는데 필터 깨끗하다고 안 갈아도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 저는 아시안 마트에 왔습니다. 한국 반찬 좀 사가려고. 아, 이게 반찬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예, 아시아 마켓. 굉장히 오래된, 예, 슈퍼마켓이에요. 여기 맞나? <laughs> 나 이거 올 때마다 좀 이상해, 느낌이. <laughs> 아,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하는구나. 야, 여러분, 여기, 여기입니다. 바로 제 반찬 좀 사도록 할게요. 청국장도 있고 훠궈 양념도 있네요. 예. 토fu 수프 키트. 음, 이런 것도 있네. 야, 이 보름달 빵. 야, 뭐 많습니다. 고추, 꽈리고추 이런 것도 있고, 냉동 식품들, 어, 잡채도 있네. 야, 잡채 볶음밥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파는 이 반찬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반찬 좀 사도록 할게요. 음, 제가 좋아하는, 우와, 장조림도 있다. 장조림, 이거 육 불 구십구. 양은 많진 않은데, 이거 뭐죠? 깍두기, 어, 깍두기 괜찮더라고요. 깍두기. 이거 좀 카트에다가 담아야 되겠다. 자, 깍두기. 일단 깍두기 하나. 그리고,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 반가운 한국 인사. <laughs> 너무 좋네요. 김치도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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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여기 반찬 진짜 많다. 두부도 있습니다. 두부조림. 두부조림도 하나 사고, 멸치가 없네. 어, 멸치. 음, 멸치가 없네요. 멸치가 없어요. 새우도 나쁘지 않아요. 새우도 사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네. 한국 과자들, 버터, 허니버터칩도 있네요. 예. 치토스, 새우깡. <laughs>